아랄라, 아랄라 예쁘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 소녀라 변신 조선 팔도 작고 작은 비집에증고였는데 반갑습니다 대감미오 오늘은 조선 백성들의 추천으로 사대부가 반드시 해야 되는 백한 가지 놀이 중 하나인 마법소녀 가와이 러블리 주프터 측형독중 박형북경 루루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마법소녀가 되기 전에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아니 뭐 선서까지 하는가 나 대통령이요 나는, 나는 마법소녀로서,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맹세합니다. 아 뭐야 감정이 감지가 되었다고? 이거 뭔가... 내 뱃속의 울림이요 기계의 울림이 아니라 내 신체의 울림이라고. 이게 어떻게 감정 표현이오? 선사, 나는, 나는 마법소녀로서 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높아~ 선서를몇번 해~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지큐 더큐 마큐 뽑경 뿡뿌링! 수상한 고양이와 보험회사 부작. 고양이 뭔가? 어이 거기 있나? 오 음, 음. 어, 뭐야 변신했어! 숙종대왕이 신비한 동물사전. 아 성종대왕이구나. 마법 소녀가 되면 국가 유공자에서 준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1등 공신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니라니까. 변신만 한번 해봐 꿀꺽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면 되는가 숫자 세기가 끝나면 마법봉이 작동해 주문은 대야상자에 표시될 거야 주문을 정확히 외우면 마력이 모이게 돼 무지갯빛 마력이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발동할 수 있어 좋아 난 준비됐어 어뭐뭐 뭐, 뭐야 뭐, 뭔데 뭐어어어 에? 어어어� 뭐야, 이거 아니요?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뭔가, 이건 또? 아... 샤랄라, 예뻐지네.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 소녀아 변신! 킁킁, 마력기 냄새. 역시 내 감은 틀리지 않았군. 자, 각성한 기분은 어때? 이게 나이엠비 무설탕 한약. 재료 한약 아니요, 그러면? 제트 하지 못하구만. 아스파탐. 약 드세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강한 나기가내 계좌. 제 마법 소녀님이 된저저 사람이 아기에 그는 부장 마법으로 아기를 정화하는 거야. 마법 소녀로 변신하자. 이 뭐야? 이거, 이거, 이거 해야오? 나를 봐라. 나는 아니, 지금 변신 중. <laughs> <laughs> 마법 소녀인가? 아저씨가 마법 소녀래. 웃기는 걸? 마법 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아니. 아! 조심해. 변신 중엔 악이 담긴 말에 취약한 상태가 돼. 거대한 담욕이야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그동안 난방비는 어디로 빼돌린 건가 진정해 너도 나눠줄 테니 나와 손잡는 건 어때 몇대 몇인가 내가 6위지 nope. 아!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야 아! 좋았어 부장. 이제 마무리하자. 거에게 화염을 부르는 마법. 파이낸셜 파이어 스톰. 때로는 안 되는데. 대단해 부장. 청하에 성공했어. 이제 더 이상 아기가 느껴지지 않아. 뭐야? 마라탕으로가 더 힘들었구먼. 뭐야? 어 뭔가? 뭐야요 이거? 비키라 새끼 널 막지 말라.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 슬픔다 분부 잊혀진 꿈들의 철규. 설마 저 마법은 니코 <목소리> 니코우는 마음을 환하게 뿅뿅 아트스마일 보바 보바 드웨이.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네. 다크니스만. YG Redman, Scout Spear, Insight Gang, 밤양갱이. 그거 저작권에 안 걸리니? <놀람> <놀람> 점례 씨. 점례 씨 그만합시다. 점례 씨 충분히 했어요. 아무래도 점례 할머니의 보정기가 고장 난것 같아. 큰 일이야 부장. 추은 이전해지지 않으면 위력이 감소해. 그럼 종이다 적게 말하지 말고 그냥 종이다 적어 그럴 거면 김전례 씨. 김전례씨 지금 무슨 짓을 하시는지 아시죠? 지금 더 이상 협조에 불응하면은 쏠수 있습니다. 반복하라고. 잃어버린 소리들아 길를 왈짝 열어. 지레 매아리가 들리나? 다시 해보자. 큰 소리로 주문을 외우는 거야. 필살기 쓸 때가 됐구만. 다들 귀막게 지금부터 문명의 이기가 뭔지 보여주마. 정복해. 그린 잃어버린 순수함을 되찾아라 오. 인센트 리버스 만만 아 않은 상대구만 홍시열 이후로 처음이야 다 재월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메모리에 세일러 밀레이트아 이게 뭔 짓인가 마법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네 망국 대결 참을 수 없지 들어와 진짜 마법 소녀가 누군지 대결하자꾸나 멈춰라 한반동방예의지국을 거부하면 다시는 백제금동대향로의 문을 통과할 수 없다 멈춰라 한반동방예의지국을 거부하면 다시는 백제금동대향로의 문을 통과할 수 없다 아 <목소리> 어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이거 뭔데? 질수 없다 국가유산이여 나이게 인물 <목소리> 경주 천상대회에서 가장 자유로운 사람이 바로 표준 청규무스 그래 가장 자유로운 사람이 바로 표준 청규무스다 이걸세 절대 질수 없는 경기가 찾아왔구만. 붕당정치가 나온 순간 내네 승리다. 우리, 우리 말이야! 말이야! 아, 붕당정치를, 붕당정치를 위해 싸우는 것이, 것이 맞네! 우리는, 우리는 인간의 온기조식을 위해 싸우는단지 우린 말이야! 붕당정치를 <laughs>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야! 우리 인간의 온기조식을 위해 싸우는 거지! <laughs> 이걸세! 지마상권분리 배우, 명을이토 파스카 기기 정우하는 거야. 리 배우, 우리 배리 배우, 우리 배토 파스카 기기 리 배우, 우리 배우, 우리 배우, 우리 배우, 우리 배우, 우리 배 녹두장군 이번만큼은 동맹이다 녹두. 녹두! <목소리도> 그 아, 네. 네. 아, 네. 반짝이는 지평주표 벽의 속삭임 두근거리는, 두근거리는 괴로마늄 팔찌의 설렘을, 설렘을 이 자리에. 반짝이는 지평자 표의 속사계, 네. 두근거리는 마늄 팔찌의 네. 설렘을 음. 이 자리에 두고 보자. 이렇게 해서 마법소녀 하와이 러블리 주킹 도킹 파킹 부킹 루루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단물 다 빨았으니 꺼지시게